이런 날 대물 나온다. 빠가. 왔다. 왔다. 바닥 찍자마자 왔다.
영상을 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낚시하는 아빠 참돔폭격입니다. 자, 오늘은 칠월 삼십일일 홍원항에 나와 있고요. 한울피싱호를 타고 지금 삽시도권에 나와 있습니다. 기분 좋게 낚시하고 있습니다. 동생들과 함께 열심히 감아서 오늘 마리수의 참돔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히. 참돔이다. 참돔. 어, 쬐다가 말어. 그치. 어, 사이즈가. 아니, 근데 참돔처럼 초반에 채진 않았다니까? 아니, 입에 걸렸어요, 걸렸어요. 어, 참돔. 육자 넘는 참돔 하나 올라왔어요. 뭐냐, 얘? 나이스! 사이즈 하나 올라왔습니다. 어, 와, 이게? 아니, 근데 쬐 때 되게 초반에 엄청 어이없게 쬐어요. 쏠? 형철아, 봐봐. 너 지금 핸들 돌릴 때 이게 되게 습관이 중요하거든? 이 핸들 돌릴 때 습관이 손목으로 깔짝깔짝 돌리기 습관 들면 이렇게 돌려, 막 이렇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게 팔꿈치로 엘보로 돌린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같이. 그러니까 잡을 때도 핸들 잡을 때도 이렇게 잡지 말고. 맞다. 맞다, 맞다, 맞다. 사, 사이즈 안습. 맞다, 나이스. 사이즈 또 안습 사이즈 하나. 아니야, 참돔 아니다. 가라, 안 떨어진다. 이 매퉁이가 이지랄 한다고. 이 바늘을 다 댕강해 간다고, 이 새끼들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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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하나 또 왔습니다. 역시 패턴은 좀 빠른, 조금 빠르게 릴링하니까 왔어요. 사이즈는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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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오요요요요. 뽕. 잠시만요. 들어 뽕 하나 또 나왔습니다. <laughs> 역시 한울피싱이 마리수가 터져요. 지금 빨리 와야 돼요 이거. 자, 채비는 자칼, 자칼이랑 다이와 <clears throat> 조합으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지금 나올 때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아요. retrieve를 어떻게 하냐면은 삼육구랑 삼육구, 십이까지 지금 좀 뻗으면은 열두 바퀴까지 삼육구, 십이, 구, 육, 삼 이런 식으로 삼육구, 십이, 구, 육, 삼 계속 이 패턴으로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의 지금 바닥권에 있는 것 같아요. 떠 있진 않고 한 이, 삼 미터권에서 다 지금 입질 받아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바닥을 딱 찍고 하나, 둘, 셋. 바닥 찍고 한 이, 삼 미터씩 조금씩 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닥 찍고 또 이, 삼 미터씩 조금씩 더 풀어주세요. 이렇게 풀어주면서 계속 풀어주면서 뻗어나가게끔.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아홉 바퀴 감고 바닥 찍고 조금씩 더 라인 한 삼 미터에서 오 미터, 뭐 이 미터에서 오 미터 사이로 조금 조금씩 뻗어주면서 이 각도를 한 삼십 도, 사십오 도 각도를 유지를 시켜주게끔 그 각을 만든 다음에 이제 retrieve를 계속 삼육구, 육삼, 삼육구, 육삼 혹은 더 많이 뻗으면 십이까지 삼육구, 십이, 구, 육, 삼 이렇게 지금 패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어, 갑자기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 아, 자, 나오기 시작하니까 세트! 오, 오성훈 조사님. 어, 저 오성훈 조사님 랜딩 이쁘게 하시네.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왔다. 아, 역시 바닥권에서 또 하나 올라와줬습니다. 어, 사이즈는 다 고만고만해요.
아까 거보다 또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오! 하늘 선장님 진짜 좋아요. 아, 좋으신 분이에요. 아들내미, 오늘 아들내미가 안 나왔네요, 선장님. 어, 아들내미도 진짜 효자, 효자야, 효자. 아버지 일 다 도와드리고 아주. 다 올라왔습니다. 어, 얘는 아까보다 사이즈 좋다. 나이스. 아하, 나이스. 후후. 어, 바늘도 두 개 다 박히고. 제가 이거 제주에서 자주 쓰는 대물채비라고 하는데 한번 달아봤더니 반응이 그냥 바로 옵니다. 아, 반응 좋게 하나 또 건져냈습니다. 사자. 나이스. 이카타코와 어, 다이와 스트레이트 넥타이를 사용해서 잡아봤습니다. 나이스. 바람이랑 너울이 조금 있어서 드래그을 좀 많이 열어놨어요. 열어놓고 아까 뒤에서 좀 많이 빠지신 분들 보고, 저도 원래 반전을 한번 쭉 차고 나가면은 후킹을 하는 편인데 그냥 반전 두 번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더 먹인다고 하죠. 더 먹인 다음에 챔질했습니다. 바닥에 붙어있으면 바닥을 계속 많이 찍어주는 사람이 더 확률이 더 높은 거거든요. 하나, 초, 최초 세 바퀴 바닥 찍고, 지금같이 바람이랑 배랑 이제 가는 방향이면은, 앞으로 뻗는 방향이면은 아까 얘기했잖아. 하나, 둘, 셋 찍고 바닥 딱 찍으면은 여기서 이제 좀 더 더 여유를 이, 삼 미터권 날아가게끔 더 주라고. 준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음에 다시 바닥 찍고 더 날리게 또 한 삼 미터요. 삼 미터, 오 미터 정도 또 날아가게 놔둔 다음에 다시 바닥 찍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시 바닥 찍고 아홉 바퀴 들어갔잖아. 그 다음에 다시 백으로 여섯 바퀴. 한 이게 한 칸당, 아, 넌 수심이 있구나. 한 칸당 이게 일 미터야. 한 사, 오 미터 날아가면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닥 찍고 똑같이 계속 뻗어 나가면서 지금 같은 상황이면 그때 딱 바이트 들어올 확률이 되게 높아. 세 바퀴 찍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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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나이스. 또 하나 왔습니다. 참돔인 것, 사이즈 작은 참돔 하나 또 올라오고 있어요. 봐봐, 오지? <laughs> 바로 뻗으면서 하니까 바로 오잖아. 어?
이렇게 뻗어나가면서 운영을 하는 게 가장 참돔이 반응을 해주는데 가장 좋아. 이게 알려주러 와서 내가 잡네. 릴링 할 때도 봐봐. 로드를 한 사십오 도에서 요 정도로 세워주고 계속 감기만 해도, 이제 감기만 해도 풀려 나갈 때는 그냥 내버려 두고 더 주고 여유를. 그 다음에 계속 감기만 하면 돼. 이렇게 힘이 하나도 없는데? 나 같은 경우에 펌핑을 하는 게 바닥에서 빨리 띄우기 위함도 있고 펌핑해야 더 재밌거든, 낚시가. 나이스, 하나 또 올라왔습니다. 동생 설명해주러 와가지고 제가 잡았어요 또. 아유 씨, 눈치 없게 씨. 지금 라인이 많이 뻗고 있어가지고 그래도 상황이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한솔이 화이팅! 이렇게만 하면 돼. 그렇지? 왔다 왔다. 아, 나이스. 왔다. 나이스.
그
참돔 참돔 참돔. 오우씨, 이 너구리 있어서 조심해야 돼.
이게 대충 해야지 영상각인 거 아시죠?
아, 그럼. <laughs> 더블 히트! 아니야, 아니야. 왔다, 왔다. 나이스.
아, 저는 틀렸어요.
갔어, 갔어. <laughs> 지금도 라인이 엄청 뻗어 있어요. 뻗어 있는 상황에서 바닥 찍자마자 딱 한 바퀴 두 바퀴 감으면 딱 그때부터 입질해줘요. 지금 오늘 패턴이 완전 바닥권에 붙어 있어서 군산 뭐 연도 시즌 거의 비슷하게 지금 그런 패턴으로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오늘 패턴을 좀 제가 빨리 찾은 것 같아요. 어차피 타이라바는 패턴 낚시이기 때문에 패턴을 누가 찾느냐에 따라서 마리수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또 사-, 오늘 포인트가 아주 기가 막힙니다. 아주. 아, 오늘 더운데 그래도 바람 살랑살랑 불어대니까 할만하네, 낚시. 여름철에 집에만 있지 마시고 나오세요, 낚시인들. 왜 집에만 있는 거예요? 우리처럼 나와가지고 시원하게 낚시하시지.
더워서 안 나오려고 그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어, 어? 무더위도 좀 식히고 참돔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와서 홍원항 오세요.
올라가자. 뭐야? 야! 야, 개우럭! 야, 이게 선생님, 쌍, 와, 나 말이 안 나와, 지금. 이게 뭐야? 와, 대박! 이게 뭐야? 이야, 말이 안, 야, 참돔, 자, 진짜. 이야, 이게 뭐야, 이게. 야, 하나씩 사이좋게 물고 나왔어. 와, 대박이다.
아, 오늘의 낚시가 끝났습니다. 오전에는 좀 짝조류가 나가지고 좀 상황이 좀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패턴을 좀 찾아서 오전에도 그렇고 오후에는 또 반대로 바람이 많이 터져가지고 어, 앞으로 너무 많이 뻗었어요. 백 그램을 써도 막 날리는 백 미터까지 날렸었습니다. 아, 어렵고 재밌고 즐거운 낚시를 했습니다. 오늘 뭐 마리수는 어, 다섯 마리, 참돔 다섯 개, 광어 두 개, 쌍우럭까지 나왔고요. 어, 즐겁게 낚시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낚시하는 아빠 참돔폭격이었습니다.